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어떤 다육을 보여드릴까 왔다 갔다 보다가 아유 여름이라 뭐 이렇게 극적으로 예쁜 그런 다육은 없고 이렇게 삽목판에 제가 도란도란 심어 놓은 다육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 인물 환하게 예쁜 화사한 느낌의 쉘부르입니다. 쉘부르가 정말 보면은 참 고급스럽게 생겼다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다육이라고 생각됩니다. 옆에도 이제 작은 쉘부르, 정말 반들반들, 굉장히 살짝 펄감도 있는 것 같고 굉장히 뽀얀 느낌이 예쁜 쉘부르입니다. 그리고 또 옆에는 마리에타 환엽 정말 붉은 색감, 마리에타는 이렇게 뒷장이 훨씬 더 이쁜 그런 다육인데요. 이상하게 마리에타는 여름이 참 어렵습니다. 여름 얇아서 그런 건지 약간 병충해 살짝 약한 것 같고 여름나기가 열에 조금 약한 그런 다육이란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그리고 키메라 근무지인데요. 이렇게 오색 빛깔 빨강색도 있고 뽀얀 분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주 예쁜, 금이 아니어도 너무 예쁜 키메라 무지고요. 또 핑크체리, 체리 빛감이 정말 예쁜 핑크체리, 손톱도 날렵하고 굉장히 색감도 예쁜 핑크체리고요. 또 스파이시인데 원종 스파이시이기 때문에 손톱이 굉장히 길고 그리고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고 좀 느낌이 다른, 어쨌든 예쁜 원종 스파이시. 그리고 스텔스타, 이렇게 환엽성의 스텔스타가 정말 크게 키우면 정말 멋진 그런 다육이더라고요. 옆에는 머큐리, 비슷한 사이즈의 머큐리도 있고 스텔스타도 있는데 거의 이렇게 작을 때는 크게 느낌 차이가 모습의 차이가 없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름표를 꼭 잘 사수하고 커가면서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특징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옆에는 콩마리아 금 무지고요. 키우다 보면 혹시 금이 나올까 하고 열심히 키워보는 콩마리아 금무지. 옆에 또 마리에타가 있고 1세대 물랑루즈인데요. 제가 많지 않아서 커팅해서 지금 윗머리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아래 부분도 열심히 자구가 나와줘야 되는데 자구가 잘 그리 나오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환엽성 말간인데요. 정말 멋지죠. 잎장도 크고, 근데 자구 내주느라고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자구가 여기저기 많이 나오고 있는 환엽 말간이고요. SP 금입니다. 아, 정말 너무 예뻐서 정말 이름을 제가 자일로즈라고 지었는데 진한 초록 색감에 백금이 들어있는 자일로즈, 제가 열심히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다육이랍니다. 루비금 무지, 이 아이는 마릴린 무지, 흑장미 금 무지, 이렇게 금 무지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이 아이는 밝은 색감의 가이아, 링컬 마리아, 또 마돈나. 마돈나 정말 통통하니 반들반들 예쁘죠. 그리고 여기도 주석 마돈나, 너무 멋진 마돈나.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가지 미니밭에 심겨져 있는 몇 가지 다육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